그 아주대학교 제가 역사 사십 년 정도 되잖아요.
네.
그래서 그 아, 옛날 꼬맹이 때부터 했던 업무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볼 기회가 있어서 생각을 해봤지만 그래도 팀장하면서 어, 했던 업무들이 생각이 나요.
네.
우리 축구부가 아주대학교 유명무실하게 결집을 할 수 있는, 결속을 다질 수 있는 그런 후원, 저 축구부인데 이 축구부가 이대로 좀 도태하는 게 좀 별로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 저는 아주대 축구의 그 영광의 역사를 우리 다 같이 느껴봤기 때문에 아, 이거는 이대로 도태돼서 안 되겠다 싶어서 축구 후원회를 좀 조성을 했었고요.
네. 네. 음. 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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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천오 년도에 조성을 해서 아, 그때 그 후원기금도 꽤 많이 들어왔었고요. 그래서 그 후원기금을 학생들한테 그대로 좀 여러 가지 용품이나 이런 것들을 지원해주면서 학생들에게, 학생들이 좀 풍족하게 다닐 수 있고 감독의 여러 가지 지원을 해줄 수 있도록 좀 체계를 잡았던 것 같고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뭐 이 대학 저 대학 돌아다니면서 뭐 그 홈, 홈 경기 어웨이 하면서 우리 대학이 유명무실하게 축구의 명문이면서 인조잔디 구장이 없다는 것에 대해서 꽤, 아, 이거는 아주대학교 체면에 좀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생각했었는데 마침 그때 제가 저 그때 생활관장으로 계셨던 김영식 관장님이 경기도에 좀 아시는 분이 있어서 인조잔디 구장 수원시 관계자 과장을 만나서 한 일 년을 따라다니면서 고생을 했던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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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고생을 했고, 그리고 결국은 이제 윗선까지 이제 다 해결해서 이제 총장, 안 총장이 이제 또 윗선 만나고 해서, 어, 김진표 국회의원께서 도와주셔가지고 경기도에서 지원받고 수원시에서 지원받고 해서 두 면을 그런 잔디구장이 만들어져서 지금은 좀 아주대학교 들어오게 되면 초 입성이 좀 시원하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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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맞아요. 맞아요. 네.
예, 그 자체로 저희는 좀 그 자체로 행복했던 것 같고요.
너무 좋죠.
그러면서 이제 어, 아주대학교의 그 학생들을 위해서 이제 복지 사업이 뭐가 있을까 했는데 사실 제가 아주대학교 학생처로 처음 오면서 학생 경비라는 게, 학생 지도 경비라는 게 한 삼, 사천원이 있었습니다.
음.
사실 그게 학생들 너무 많이 하니까 술도 좀 사주고 뭐 애들 경비도 지원해주고 뭐 이랬던 것 같아요.
네.
근데 그때 이제 홍보실에서 외국 신문을 보니, 외국에서 이렇게 신문을 보니까 애들 중간고사 때 뭐 빵 나눠주고 뭐 이런 거가 붐이라서 홍보실에서 저한테 조언을 하더라고요.
네. 네. 음.
뭐 혹시 그런 행사 해볼 게 어, 어떠냐고.
네.
근데 그때 당시 우리가 아시다시피 예산이라는 게 항상 신규 사업이면 그 예산 책정될 때 십이월 정도 돼야 이제 그 다음 해 예산이 늘어나지 않습니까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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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, 근데 이거, 이거는 꼭 하고 싶어서 예산을 보니까 아, 이 사천만 원 정도 이거 애들 학생 경비, 이거 술 먹는 경비, 이거, 이거 내가 없애도 되겠다.
네.
그래서 그걸로 어, 빵 행사를 했습니다. 청량빵 행사를 해서 우유랑 빵이랑 해서 지금까지도 이루어지고 있는 거가 어, 이거는 또 성과 아니겠어요?
네. 네.
뭐냐면 제가 서비스센터 협의회가 아주대학교 최초로 원스톱 서비스가 이제 조직력이 생겨서 여러 대학들이 벤치마킹들을 했었습니다. 그러면서 서비스센터 협의회를 결성을 했고요. 전국대학에 아마 부산에서 한번 모였던 것 같았습니다. 근데 그때 포항공대 팀장님께서 자기네 대학 한번 어, 투어를 해봐라 해서 이제 포항공대를 한번 간 적이 있었습니다. 근데 그때 저는 포항공대 가서 정말 깜짝 놀랐던 게 도서관 자체가 저 건축물에 대해서, 저 구조물에 대해서는 뭐 전, 전문적인 용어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정말 그 도서관 자체가 유리로, 투명한 유리로 된 겁니다. 그 높은 건물 자체가. 엘리베이터조차도 이제 유리로 됐고요. 그때 당시 이십 년 전이니까 얼마나 저한테는 정말 센세이션 했겠습니까? 근데 그, 그때 그 포항공대 학생들이 받는 그 여러 가지 특혜라든가 이런 혜택들이 너무 부러웠던 거죠, 저는. 아주대학교가 없는 것들을 이 사람들은 누리고 있다니. 뭐 이래서 제가 그때 갔다 와서도 그때 당시 총장님한테도 말씀드렸던 것 같고요. 도서관 직원들한테도 말씀드렸던 것 같았습니다. 그때는 저는 우물안 개구리라서 아주대학교 도서관이 최고인 줄 알았죠. 근데 전혀 그렇지가 않았던 겁니다. 그래서 정말 아주대학교 도서관, 지금 이런 도서관 절대 아니고요. 그냥 오십 주년을 맞이해서 아주대학교에서 그냥 뭐 도서관 건물 제대로 하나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도서관이 정말, 어, 명물이 될 수 있는 그런 건물이 지어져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또 욕심을 내린다면 연구도 강의도 빨리 줘야 되죠.